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북안 IC와 10분 거리 위치한 단독주택이며 대지면적 457제곱미터에 건면적 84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2016년 8월에 준공된 경량철골 구조의 주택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마당에는 넓은 텃밭과 자갈마당, 잔디마당 등으로 구성되며 내부 창고도 별도로 구성되었습니다. 크게 손볼 필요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현대식 주택입니다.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울타리 예쁜 꽃들이 화사하게 피어났습니다. 마당에는 전체적으로 펜스로 울타리를 잘 쳐놓았으며 입구에는 큰 감나무가 서 있습니다. 넓은 마당에는 텃밭과 잔디마당, 주차할 수 있는 자갈마당을 깔끔히 구분지어 놨습니다. 감나무, 대추나무, 배나무 등 여러 과실수와 채소들이 많이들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당에는 그늘진 데도 없어 어떤 걸 심어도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텃밭 넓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특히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준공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아 내부가 깔끔합니다. 주택 앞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앞이 다른 주택이 없어 막힘없이 시원합니다. 도로가 넓어 어떤 차량이든 편하게 출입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주택 옆 외부 수도가 있는 시멘트 마당으로 구성되며 외부 창고와 개집도 있습니다. 현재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었으며 설치비 정도는 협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건평은 25평으로 구성되며 여러 내부 구조가 잘 짜여져 있습니다. 거실에는 현재 커튼으로 가려져 있으나 채광이 아주 좋은 거실이며 사이즈도 큽니다. 주방과 거실은 오픈형으로 구성되며 싱크대도 새것처럼 상태 좋습니다. 대형 냉장고를 두 대나 배치할 수 있는 크기이며 거실창과 맞통풍되는 주방창이 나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는 큼지막한 다용도실이 두 개나 있어 동선도 편합니다. 세탁기나 김치냉장고 등 대형 가전을 놓고 사용 가능하며 많은 수납도 할 수 있습니다. 창문도 나 있으니 환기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이 방도 큰 창문이 나 있으며 대형 장롱이 있어도 여유로운 사이즈입니다. 안방에는 별도의 부부욕실이 구성되어 보다 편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현관에서 바로 좌측에 위치한 방이며 이 방도 역시 큰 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방 사이즈도 충분히 널찍해요. 책상과 침대를 놓고 생활하기 충분해 보입니다. 거실의 공용 욕실입니다. 사이즈가 꽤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관리 잘 되어 간단한 청소만 하고 바로 입주해도 좋겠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50분, 경주 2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457제곱미터에 건면적 84제곱미터로 구성된 단독주택입니다. 북안 IC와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타지에서도 진출입이 편하며 넓은 포장도로와 잘 접해 있어 내마당의 주차도 2대 이상 가능합니다. 넓은 텃밭이 특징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매매가격 1억 9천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입니다. 법원에서 토지와 건물에 대해 소유권과 근저당권의 권리사항을 확인하고 가압류 경매 진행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 등본상 토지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은 해당 토지의 정확한 면적과 용도지구 그리고 지적도로상의 도로를 확인해야 하며 이때 면단위는 구라고 해도 포장을 면에서 하였다면 도로로 인정됩니다. 또한 도시지역인 동단위와 읍단위는 도로라는 표시가 꼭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주택과 인접한 도로나 이웃집과의 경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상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